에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선 제일 구멍치기 국가영요. 자, 날이 좋아서 이렇게 구멍치기 하러 또 나왔습니다. 요즘에 어쩌다 제주 컨텐츠 엄청 사랑해 주시고 관심 있어 해주셔서 이렇게 또 나왔는데, 오늘 또 모실 손님이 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모셨어요. 아, 굉장히 미모의 분이시고 <laughs> 방송 활동을 굉장히 오래 하셨다고.
<laughs> 쏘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쏘밍입니다. <laughs> 아, 방송은 좀 플랫폼을 두 가지 정도 했었는데 총 하면은 한 삼 년 좀 넘었던 것 같아요.
아, 어, 굉장히 오래 하셨네요.
네.
쉽지 않죠.
힘듭니다. <laughs> 힘든데 재밌어요.
<laughs> 혹시 초면에 실례인데 나이가 <laughs>
<laughs> 저 구십오 년생 만 스물여덟 살입니다.
아, 아, 피부가 엄청 좋으세요.
적지 않은 나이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가 또 오늘 같이 방송한다 해가지고 어제 열심히 팩하고 오셨어요.
네.
<laughs>
<laughs> 혹시 남자친구는?
없어요.
아, 그러면 또 여기 또 디엠 올라갑니다.
<laughs>
쏘미님 제가 어떻게 섭외를 하게 됐냐면, 쏘미님 영상 들어가 보시면 구멍치기를 굉장히 답답하게 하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바로 디엠 보내드렸어요. 구멍치기 좀 알려드릴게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먼 길 오셨습니다. 한번 스토리 한번 들어보면서 열심히 한번 구멍치기 해볼게요. 자, 그럼 가시지요. 자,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지난번에 여기에서 아주 손맛을 많이 봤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일단 스타트로 여기 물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 여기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자, 그런데 저희 크록스 신고 있잖아요. 저는 이 크록스가 잘 안 미끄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크리스, 크록스를 보통 신고 옵니다. 물속에 들어갈 때는 가슴장갑 신고요. 네?
에스디 카드를 안 들고.
아, 아, 고프로 안 갖고 오셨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조심해서, 네, 놓고 가세요. 네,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그동안 전 한 마리 잡고 있을 <laughs> 네. 와, 근데 여기 돌게 봐. 와, 이 돌게 사이즈 너무 맛있게 생겼다. 근데 이 돌게는 비린내가 너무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잡아볼게요. 와, 숨어버리네. 자, 여기가 지난번에 재미 좀 봤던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뭐 먼저 잡고 싶어서 뭐 그런 건 아니고, 아, 포인트 탐색. 자, 포인트를 먼저 탐색을 해줘야지 딱 멋있게 딱 하죠. 안 그래요? 자, 여기에다가 지금 물이 막 찰랑찰랑 하잖아요. 그러면 거기 틈에다가 딱 저 돌 틈이 보이죠? 거기 딱 넣어주면 와서 냉큼 물어버리지. 여기가 은근히 파도도 살랑살랑 있는 게 진짜 좋아요. 반응이 없네? 잡았다! <laughs> 바로 잡히죠? 일단 한 마리. 우후. 한 마리 키. 아이, 고맙다, 야. 일단 물 좀 채워놓고, 야, 한 마리 키. 저희 쏘밍님 올 때까지 몇 마리 잡나 볼게요. 많이 잡아놔야지. 손맛 좋지. 너무 좋지요. 베도라치 드셔보시고, 아, 이 식감에 깜짝 놀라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오셨다. 근데 이 베도라치가 색감, 생각보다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얘네들 또 몰려 살기 때문에 또 잡히는 데서 계속 잡혀요. 가지고 오셨어요?
네.
저 벌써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에이.
한번 보세요. 저기 담가놨어요.
진짜요?
네.
어, 거북손이다!
거북손이요? 여기 거북손 널려 있어요, 여기.
네. 와, 진짜 잡았네?
아, 잡았죠, 당연히.
대박! 대박!
저 국가형입니다.
와!
<laughs> 여기 넣자마자 한 마리 나왔어요. 요렇게 잡았다!
어? 와! 대박!
<laughs> 잡았습니다.
우와! 우와, 대박!
잡았어요. 이게 바로 조선 최 구멍치기 국가형이요.
까용! 와!
자, 두 마리. 어, 쉽다.
대박!
낚시 쉽네.
아, 빨리 해야겠다.
쏘밍님 여기로 오시면 제가 또 손맛 보여드릴게요.
아, 네.
제가 앵글 봐드릴게요. 네네. 그 위에 올라가시면 되세요.
여기 이거요?
네, 내려오지 마시고 네, 돌아서 올라가세요. 오, 상여자네. 자, 쏘밍님 차에 잠깐 갔다 오는 동안 저는 두 마리를 뽑았으니까, 자, 오늘 저는 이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네? 어디 가세요?
네.
<laughs> 알려주셔야죠.
어, 수고하셨고,
<laughs> 그럼 이제 이 낚싯대는 제 거가 되는 건가요?
아, 네, 또 만들면 되죠.
우와. <laughs> 오.
여기서 잡았거든요. 여기 내려, 내리자마자 바로 물었거든요. 한번 내려보세요.
이렇게요?
네, 그 삼각형. 그렇지, 그렇지. 거기, 거기. 거기에 줄을 좀 더 푸세요. 텐션 유지 아시죠?
네. 이래서 답답하다 하셨죠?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저 원래 참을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웬만해서는 소리 지르지 않아요.
<laughs> 이 정도요? 와, 뭐야!
우와, 잡혔다 벌써.
와, 안 돼!
아, 아, 안 돼.
안 돼! 겁나 큰데! 아니, 한 번 더! 와, 방금 진짜!
아, 쏘밍님.
진짜 컸는데, 방금!
이게 바로 구멍치기입니다.
와, 미쳤다.
그냥 바로 잡히죠?
네, 대박이에요, 진짜.
네. 그러면 쏘밍님은 제주도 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지금 이제 삼월 달에 내려와가지고 지금 게스트하우스 스텝으로 있으면서
네. 아, 게스트하우스에서 일도 해주면서 숙박도 해결하는.
아, 그쵸. 숙식 해결을 하고 있어요.
아, 식까지?
네네네.
원래.
그렇기 때문에 그 덕분에 제가 지금 제주도에 있을 수 있는 게 아닌가.
아, 아, 젊은 분들은 그렇게 계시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
요즘에는 그 개하 스텝으로 해가지고 제주살이 한 달살이 이렇게 많이들.
특히 젊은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
네, 제가 있는 게스트하우스에서도 제가 제일 나이가 많아요.
네. 아, 진짜로?
네.
내셔널 나이로 스물여덟이에요?
네.
아, 저는 몇 살처럼 보이시나요?
서른 중반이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씨, 아이씨, 엉켰네.
<laughs> 당황하셨어요? <laughs> 안 돼, 나도.
어, 엉켰어요?
어.
엉켰을 때 또 빼는 방법이 있어요.
네.
다시 줄을 잡고 쭉 따라가요.
네.
엉킨 데까지 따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오! 우와! 대박!
네. 이러면 바늘을 또 살리고, 시간도 살리고, 고기도 잡고.
우와! 우와, 대박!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역시 국가형.
조선 제이!
왜 끝까지 안 했어?
네. 아, 그래도 확실히 낚시를 좀 해보셔가지고 잔손 안 가서 좋네요.
아. <laughs>
우와! <laughs> 야, 아, 좋습니다.
<laughs> 혹시 저 너무 시끄러운가요?
아주 좋아요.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괜찮아요.
아, 어.
베, 베도라치라는 물고기고요. 정식 명칭은 그물 베도라치라고 알고 있어요.
아,
왜냐면 그물 모양이라서 이 살 맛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아, 어,
거의 다금바리 같은 맛이 나요.
진짜요?
네, 이거 한번 맛보면 잊지 못해요.
와, 저 구멍치기 빠질 것 같아요. 이제 큰일 났다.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하다가 넘어져 가지고 다치는 분들도 있으니까 항상 안전하게 하셔야 됩니다.
아, 네네. 네.
자, 한 마리 더 킵하시오.
아, 감사합니다. 이 대 일! 금방 따라잡겠습니다.
또 모르니까
<laughs> 아니, 진짜 넣자마자 입질이 바로 오는데요?
이런 데서 하셔야 돼요.
아, 네.
이 보면 구멍치기 할 때 막 아무 데 어디서 해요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는데 이런 데가 포인트입니다.
네.
이런 호박돌이 많을수록 고기들이 많이 살아요. 이런 데.
호박, 오, 뭐야!
어, 뭐야? 아, 거기네.
안 돼!
우와! 우와, 넣자마자 막 난리나.
<laughs> 그쵸? 대박이죠? 애들 있는 데에서는 또 잘 찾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그럼?
아, 그럼요. 어, 잘하시네. 어복 있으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뻥이. 네. 어, 여기.
네? <laughs> 아, 빨리 내가 잡아!
어이씨, 빨리 잡아야 되는데.
내가, 내가, 내, 내 거야, 내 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우와, 진짜 바로! 미쳤나봐! 뭐야, 어디 갔어?
쏘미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남자, 뭐, 어, 아, 안 돼! 아, 인터뷰를 방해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laughs>
아, 잡았습니다. 어, 낚시 잘하시네.
이 대 이! <laughs> 네?
어, 쏘미님, 미쳤다.
<laughs> 어, 조심하세요.
와, 킵하고. 그러면은 제주도에서 사실 계획이신 거예요?
네. 어, 올해 안, <clears throat> 올해 안에 좀 유튜브 성과를 보이고 하면은,
아, 어, 아, 무슨 일 하셨어요, 그러면?
잠시만요, 저 입질 왔거든요?
무슨 일?
<laughs> 저 입질 왔어요.
저, 오!
걸렸어!
오! 아, 이거 안 도와줘야 되겠다.
<laughs> 좀 뺄 수 있습니다. 어, 뺐다. 와우.
어, 뺐다.
그 전에는 좀 다양하게 뭘 했었는데, 원래 현대무용을 한 십육 년 정도, 십사 년 정도?
네. 현대무용이요?
<laughs>
아, 현대무용 한번 갯바위에서 보여주실 수 있어요?
여기서 어떻게 그랜저 한번 할까요? <laughs>
<laughs> 와, 신기하다.
그 다음에 연기 조금 배우다가 네일 아트 하다가 뭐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어, 어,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그러고 이제 방송.
우와, 현대무용. 대박.
그래서 균형 감각이 좋습니다.
어,
<laughs> 틈 사이로 넣는 게 조금 어렵긴 하네요, 확실히.
추가 무거워도 또 안 되고, 또 가벼워도 안 되고, 네, 저, 날씨에 맞춰서 추를 조금 쓰는 게 좋아요.
네. 딱 적당한. 아, 저는 그러니까 낚시 진짜 좋아하는데 그런 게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날 그날 따라서 맞춰서 하는 거, 네, 저도 그런 건 없어요.
네.
그냥 대충 하는 거예요.
<laughs> 저는
보통 이렇게 큰 돌 밑에 사이 구멍 있잖아요.
네.
이런 데도 좋아요. 이렇게, 어, 입지 있었다.
어? 어, 제가 걸리겠죠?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들어오셔도 됩니다.
여기 앉으면 됩니다.
들어와, 들어와. 얘는 지금 봤을 때 개볼락 같아요. 역전!
걸렸어!
잡았!
잡았어요. 우와, 잡았다!
돌을요? <laughs>
<laughs> 삼 대 이, 삼 대 이.
어, 너무 귀여워. 우와, 대박.
개볼락. 얘는 작아서 방생을 하도록 할게요. 얘 개볼락은 커지면 한 이십오까지 커집니다.
어. 오.
방생. 삼 대 이.
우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그렇지. 조심하세요. 보통 여자들 같았으면 저거 넘어졌는데 역시 현대무용.
예!
<laughs> 자, 이쪽에 조금 바람이 좀 불어서 바람이 막히는 대로 조금 살짝 이동할게요.
이동!
자, 포인트 요 건너편으로 왔고요. 여기는 이제 바람이 안 불어서 여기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도전! 다시 역전해야 돼!
역전 한 적이 없는데요?
<laughs> 좀 안쪽으로도 막 하면 되는 거예요.
큰 돌 밑을 조금 대상으로 해가지고 넣어보면 될 것 같아요.
요런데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포인트 찾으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딱 여기가 안 봐도 포인트죠. 아, 여기도 괜찮거든요? 우와, 잡았다! 와! <laughs> 어, 떨어졌다.
대박! 우와! 이거는 안 되죠. <laughs> 이거 포함인가요?
아니요, 포함 아니에요.
<laughs> 저 지금 신났어요.
양심 있지? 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또 잡았다.
어?
우와!
우와, 뭐야?
<laughs> 야, 넣자마자 바로 미쳤다. 와.
와, 진짜 미쳤다, 대박.
이 사이즈 좀 더 좋아졌어요, 아까보다. 저기 뒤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부러워해요. 이거 방생할게요.
깡생!
어, 살이 걸렸어. <coughs> 너무 좋아하다, 살에.
<laughs>
<coughs> 어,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어.
<laughs>
아, 손맛 진짜 죽인다.
와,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로.
또 잡았지롱.
와, 대박.
오, 떨어졌다.
안 돼!
아, 까비.
내 회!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물살 들어오니까, 더, 어, 뭐야? 오.
물살이 들어온 데가 좋아요. 그래서 물살을 태워서 돌틈으로 넣는다고 생각하세요.
아, 우와, 진짜 깊이 들어간다.
네.
우와! <laughs> 뺏겼어.
네, 뺏겼어요. 이게 가끔 진짜 운 좋으면 문어도 나와요.
네.
문어.
와, 문어면 진짜 대박인데.
네, 문어면 대박. 진심으로. 어? 뭐 있어요? 입질?
있지, 있지?
입질, 입질? 입질?
네. 아! <laughs> 회 떼먹었네, 이런. 다음 인터뷰 질문 있나요?
아, 지금 생각 중이에요.
<laughs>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나.
좀. <laughs> 어, 제가 답답하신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
아, 제가 구멍치기 답답해하는 것처럼.
<laughs>
오, 잡았네?
와, 뭐야!
<laughs> 아, 편해. 아, 키링 잡았다, 키링. 키링. 어디? 자, 여기 한 차례 받고 포인트 좀 살짝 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잡았습니다. 요거 방생할게요. 요거도 지금 몇 마리야? 열 마리 넘게 나왔는데. 아, 방생 뿅. 쏘밍님 구멍치기 진심이시네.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포인트 제가 발견해 놨습니다. 네, 여기서 꿀 빠시죠.
오예, 꿀이다.
<laughs> 보통 이런 갯바위 같은데 잘 못하시거든요. 근데 은근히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역시 현대무용.
자, 여기입니다, 포인트. 이쪽 돌틈에서 잡았거든요. 여기 넣자마자 확 물었어요.
아, 네, 네.
이쪽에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잡혀야 돼.
여기가 맞나요?
아까 거기서 잡았는데?
<laughs>
넣자마자 입질해서 어 잡혔다 그랬는데. 네, 한번 넣어볼까?
네.
죄송하지만 제가 잡겠습니다. 여기 어 구멍 너무 좋은데? 여기 있어요. 잡았다!
우와, 대박!
<laughs> 어, 사이즈 괜찮다 이거. 안 찍고 있었어요?
<laughs>
와, 사이즈 좋습니다.
와, 대박!
있을 것 같은 데는 있다니까요. 여기 일로 오세요.
우와, 역시.
이쪽에 여기 아주 구멍 좋은 거 하나 있습니다. 어, 요거는 킵할게요. 여기는 얘는 개볼락 회가 또 생각보다 기가 막히거든요.
예! 볼락 뼈튀김
뼈튀김? 아, 그런 것도 드세요?
너무 좋아하죠. <laughs> 볼락 뼈, 뼈튀김 없어서 못 먹어요, 저.
아, 진짜로? 아, 진짜로?
<laughs>
낚시도 좋아하시고 회도 좋아하시는구나. 아, 이제 남자친구만 있으면 되겠다.
아, 없어!
쏘밍님이 보니까 낚시에 굉장히 진심이신 것 같아요.
와!
오, 잡혔다! <laughs> 개볼락.
너무 작은데? <laughs> 아니, 입질에 비해 너무.
<laughs>
<laughs> 야!
역시 알아보는구만.
너 아니야, 이놈 새끼야!
<laughs> 사이즈 작은 거고 요거 방생하도록 할게요. 네, 방생.
그래.
짜란. 아, 또 있을 것 같아요. 또 해보세요. 네, 게스트하우스에서 일하면서 뭐 힘든 건 없으세요? 근데 어때요?
어, 그러니까 보통 게스트하우스 스태프도 게스트하우스를 잘 골라야 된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지금 있는 곳이 작년에 제가 제주도만 두 번을 왔어요.
네. 아, 네.
그때 묵-, 하루 묵었던 게스트하우스인데, 이제 다녔던 게스트하우스 중에 제일 너무 기억에 남고 너무 좋고 사장님도 괜찮으셔가지고.
아, 파티 게스트하우스예요, 그러면?
소규모 파티?
아, 소규모 파티 한 삼, 삼, 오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러면은 거기에서 이제 연인들도 많이 생기겠네요.
그쵸. 저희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대하 별명을 지었는데 차싹개라고, 사랑이 싹 트는 게스트하우스.
네. 네. 그게 뭐예요? 아, 아, 그러면은 소비님도 거기서 사랑을.
<laughs> 유튜브 하느라 바빠요. <laughs> 그래도 게스트하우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진짜 한 달살이 이렇게 해보고 싶은 분들한테 저 진짜 추천하는 거. 좋은 경험.
아, 그런 거 그러면 신청 어디서 해요?
네이버에 제주도 게스트하우스 이런 식으로 카페가 있어요.
네. 아, 네네.
보통은 거기 카페에서 이제 구인 확인하고 이제 신청을 하는데, 일하는 방식은 삼 일 일하고 삼 일 쉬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네.
아, 그 스태프끼리?
네.
여기 돌틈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그치, 여기 괜찮잖아요?
아, 예, 넣어보세요. 느낌을 한번 믿어보시죠.
어, 예! 물살 잘 태우고.
아, 잘하신다, 낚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현대무용 나오나요? 개빠이 현대무용.
<laughs> 어, 뭐야!
아프리카나 이런 거 방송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거 궁금합니다.
아프리카 이전에 더 작은 플랫폼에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아,
그때 이제 제가 좀 많이 힘든 일이 있었는데 시청자로 봤는데 그냥 되게 재밌는 거예요.
아,
우울한 감정도 조금 이렇게 사그라들고, 그래서 이제 보면서 어 나도 한번, 원래도 관심이 있긴 했으니까.
들고, 어, 네, 관종기가 살짝 있었죠.
아, 맞아요. 많이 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어 나도 한번 해볼까? 하다 그렇게 처음에 취미로 시작을 하다가 이제 제 방송 봐주시는 분들이 되게 재밌게 잘 봐주시고 너 보, 보는 게 되게 재밌다, 기분이 좋아진다, 약간 밝은 에너지?
아, 어, 궁금하다. 어, 네네.
그 긍정 에너지? 이런 게 힘이 된다.
어, 어,
해서 아, 내가 느꼈던 그런 좋은 에너지를 내, 나도 사람들한테 주고 있구나.
어,
아, 이런 방송을 더 하고 싶다.
어.
해서 이제 좀 방송 쪽으로 아예 들어오게 돼요.
음, 웃음소리가 되게 매력적이시네요.
<laughs> 약간 티모가 <laughs> 가끔.
아, 맞아, 맞아, 맞아. 티모랑 약간 비슷하다. 저희 채널 구독자 나이대는 티모가 누군지 모를 텐데. <laughs> 아, 그러면 롤도 하세요?
아, 저 게임 좋아해요.
아, 게임도 좋아하세요? 어, 별걸 다 좋아하시는구나.
너무 아, 이거.
어, 혼자서도 되게 잘하십니다. 손이 안 가서 너무 편하다, 진짜.
우와!
오, 뭐야? 야! 오, 빠질 뻔, 빠질 뻔, 빠질 뻔, 빠질 뻔. 미쳤다! 역대급이다, 역대급. 와.
와, 잠깐만! 조심!
잠깐만, 잠깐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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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손맛 좋죠?
<laughs> 와, 대박이에요.
와, 진짜 좋았겠다.
진짜 미쳤어요. 대박이에요. 와.
어, 개볼락이 사이즈가 이렇게 커져요. 아까 막 키링 나왔었잖아요.
우와.
그 키링보다 이렇게 커지는 개볼락입니다.
네. 우와.
어, 세레머니 현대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현대무용이요? 뭐 여기서 그랜저. <laughs> 우와, 미쳤다.
<laughs> 자, 요거 바로 킵하도록 할게요. 이야. 오, 미쳤다.
진짜 대박이에요. 저기 무슨 나오고 있어?
포인트 옮길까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맞네. 옮기긴 옮겨야지. <laughs> 우와.
와, 대박. 어디였지? 여기였나?
<laughs>
아니, 진짜 낚시를 좋아하는 게 느껴집니다. 진짜 낚시 좋아하시네.
약간 진짜 물고기 보면은.
눈 뒤집히네.
네, 맞아요.
아, 뿌듯하다.
아, 너무 좋아요.
구멍치기 어떻게 하시는지 알았죠? 네.
네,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제가 다음에 고양이 낚싯대로 달려보네.
<laughs> 그러면 그 아프리카 했을 때는 시청자가 평균 어느, 어느 정도 됐었어요?
어, 많을 때는 그래도 이십 명대 됐었는데 제가 좀 꾸준히 못하고 그래가지고 열 명도 안 나올 때도 많고 그래요.
네. 아. 그런데도 후원해 주시는 분들은 계속 후원해 주잖아.
<laughs> 맞아요.
그러면은 아프리카 했을 때 한 달 수익은 뭐 어느 정도 돼요?
제가 진짜 <laughs> 들쭉날쭉해가지고 그 전 플랫폼에서는 달에 제일 많았던 게
아. 네. 어?
팔백까지는 됐었는데,
이십 명인데 팔백?
네.
우와, 대박.
항상 그냥 백, 백에서 이백 사이?
우와, 괜찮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어찌됐든 생계 유지를 <laughs> 방송으로 그렇게 좀.
네. 우와. 지금은 그러면 유튜브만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요, 이제 제주도에 있으면서 방송을 하면서 생활비를 벌어야 되니까.
네. 아, 라이브도 하세요?
아프리카 라이브도 하고 게스트하우스 스텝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laughs> 편집도 하고.
아, 어, 아, 대박이다. 열심히 사시네요.
진짜 유튜브 너무 잘 키워가지고 좋은 컨텐츠, 재밌는 영상들 많이 하고 싶어서 그 목표가 있기 때문에 <laughs> 하고 있는 없어요.
어, 대박.
<laughs> 물고기 없어요.
아, 있는데요?
우와, 뭐야! 뭐야!
하하, 잡았습니다.
<laughs> 방금 그냥 쑥 넣었다가 뺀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있어요.
숨겨놨죠?
에이, 저기, 어, 잘했어.
<laughs> 물고기 거기 숨겨두셨네.
아, 우리 형님 한 분 계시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네, 포세이돈이라고.
형님, 저도 한 마리 부탁드립니다.
저희 포세이돈 형님이 또 한 마리 주셨습니다, 또.
<laughs> 우와, 전 용왕님한테 빌게요.
<laughs> 포세이돈 형님이 한 마리 주신 거 방생할게요.
<laughs>
고맙다. 휴. 그러면 아프리카는 지금 맨날 맨날 키는 건 아니겠다, 그죠?
아프리카보다 유튜브에 좀 집중을 많이, 제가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좀 잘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
네네. 벌써 삼 개월 정도 하신 것 같은데 벌써 삼백, 사백 명 가까이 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삼 개월 좀 안 됐어요.
네. 엄청 빠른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진짜 다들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그러니까 영상 굉장히 잘 되고 채널이 잘 성장하는 것 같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구독 취소 부탁드릴게요.
에?
<laughs> 아, 너무 잘하셔가지고 잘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포인트 옮길까요?
한 번, 한 번만 더 옮길까요?
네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저분들 가셨다.
어?
절로 가자. 저분들 가셨으니까 저희 포인트 더 좋거든요. 절로 옮기시죠.
예!
전복, 전복. 이야, 이야, 이 전복입니다, 이게. 여러분 보시면 이 전복이 얘가 초록색이잖아요. 이 초록색은 어, 양식이라는 뜻이에요. 자연산에 이렇게 초록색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딱 전복 맞고요. 네, 전복 폐각이.
아, 아.
혹시 이런 거 보이시면 잡으면 안 돼요.
어차피 폐가.
<laughs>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포인트.
<laughs>
아, 뭐 넣자마자 잡겠는데 여기 너무 포인트 좋아서. 여기 딱.
어머? 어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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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 있네? <laughs> 네?
왜요? 왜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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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갑자기 일어나시길래.
저희 스트레칭, 스트레칭.
<laughs>
스트레칭, 스트레칭. 쏘미님 포인트 너무 잘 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 근처에서 하세요.
어,
그러면 알아서 포인트 찾아가시네.
<laughs> 데리고 다니기 편하죠?
예. 어, 손도 많이 안 가고.
<laughs>
우와, 잡았다. <laughs> 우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우후. 남자들한테 디엠 많이 오시죠?
오긴 오는데 제가 <laughs> 연락을 잘 안 해요.
씹힐 뻔했네, 저도.
아! 진짜 뻥 안 치고 제가 그때 핸드폰 보고 있었거든요?
네.
까망형 해가지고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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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인가? 어? 어? 대박!
<laughs> 아, 그래요?
바로 읽어가지고 답장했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기분 좋다. 배 있는 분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요.
배 있는 분하고 사귀면 되겠네.
디엠, 디엠 주세요. <laughs>
<laughs> 배 있는 남자분 디엠 주세요.
여기 삼각형. 오, 뭐야! 잡았다!
좋아 보인다 했죠?
<laughs> 눈 보소?
좋아 보인다 했지?
와, 구멍치기 천재다.
<laughs> 좋아 보인다 했죠, 제가?
야, 네, 어, 너무 잘하신다.
아, 나이스.
자연스럽게 여기 오셔서 빼달라고 이렇게 딱 얘기합니다.
<laughs>
자, 요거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요거.
방생.
네, 잘 가라. 멀리 가. 일로 오지 말고.
엄마 모셔와.
엄마요?
<laughs>
뭐 오늘 저녁에 뱅에동 가실래요?
오늘 제주도 지인 온다 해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네.
일로 와보세요.
네.
여기, 여기 넣어보세요.
거기요?
여기, 여기.
우와!
잡았다!
<laughs> 진짜 대박!
<laughs> 아, 어때요?
우와! 우와!
제가 또 먹여드렸습니다.
역시 국가요!
맛있죠?
<laughs> 우와, 맛있어요!
<laughs>
<laughs> 와, 대박이다.
아, 요거 개볼락 작은 거니까 요것도 방생할게요. 물고기도 손으로 잘 잡으시고. 어, 학대한다.
아,
저 입 벌리게 하는 것도 아시네. 신기하다. 여자분들 이런 거 잘 못, 못, 못하는, 못해서 막 해달라고 맨날 그러는데.
<laughs>
네, 손이 보면 약간 낚시꾼의 손이에요. 낚시 잘하는 손.
아 맞아요.
방생. 자, 구멍치기 맞춰보도록 하고요. 오늘 최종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베도라치랑 개볼락 이렇게 잡았고요. 쟤는 살짝 사이즈가 애매하다. 쟤 방생할까요, 얘는?
풀어줄까요?
네, 한 마리 얘는 사이즈가 조금 애매해서 요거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넌 살았다, 야, 이 자식아. 운 좋은 줄 알아.
<laughs> 요거 방생.
<laughs> 방생!
오케이, 운 좋다잉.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가서 제가 맛있게 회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자, 개볼락은 이렇게 썰어줬고요. 자, 베도라치 써는 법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반절로 포를 떠놨고요. 그래서
오!
이렇게 이렇게 한 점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세팅하고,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한 점씩 빼는 거예요.
플레이팅.
손질 다 됐고요. 요거 갖고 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드셔보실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일단 베도라치 먼저. 요 긴 거.
네.
우와, 쩐다. 뭐에 찍어 먹어요?
안, 저는 베도라치는 간장하고 와사비가 제일 좋더라고요.
아.
음,
와, 옆에서 씹는 소리가 다 들려요.
응, 음.
응?
처음 드셔보셨어요?
네.
아, 처음 먹어봤어요?
네.
아, 그렇군. 나 안, 아는 줄 알았어.
뭐야?
완전 식감, 그죠?
<laughs>
이런 식감 처음이죠?
네.
광어 지느러미 살 있죠? 그거랑 약간 비슷한, 비슷해요.
귤 안에 알맹이들 이렇게 동글동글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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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톡톡 터지는 듯한 그런 느낌.
네.
그리고 요것도 맛있어요. 요거는
개볼락.
네, 개볼락 초장에 찍어서. 음, 우럭이 진짜 살 단단한 우럭.
와, 행복해.
<laughs>
<laughs> 와, 너무 행복해 진짜.
낚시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시는데?
와, 아, 맛있다. 아, 이거 진짜 소주 한 잔.
음. 김에다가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메론 맛 나는데요?
에이. <laughs>
네, 그거 있잖아요. 귤하고 김하고 싸 먹으면 메론 맛 난다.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도 한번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메론 맛 나요, 메론 맛.
김맛밖에 안
<laughs> 아니, 방송 정직하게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맛은 있어요.
아니, 맛있어요.
메론 맛은 안 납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우리 쏘밍님 이렇게 만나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엄청 성격도 좋으시고 어, 쾌활하시고 밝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 채널 보면 엄청 재밌게 영상 잘 찍으시거든요. 그래서 재밌는 것도 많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저희는 또 뭐 기회 있으면 다음 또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네, 불러주시면 달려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안녕!
안녕!